저 역할, 다양한 역할을 하면서 어떤 역할에 가장 심혈을 기울였는지 삼십 초 내로 얘기 좀 해주세요. 마이크를 잡으면 안 놓는 습관이 있어요. 오늘도 어김없이 이십 초가 되면 마이크가 자동으로 폭파하게 됩니다.
참고로 제가 이제 일 인 오 역입니다. 사 역인 줄 아시겠지만 오 역, 여기 잠깐 뒷모습 보이는 거 있죠? 그 초록색 도복으로 어, 여, 여담이었고, 아, 물론 당연히 유도 코치가 가장 고민이 됐어요. 왜냐면 저 막 그렇게 난폭하고 이런 사람 아니거든요. 그 막 아니 어렸을 땐 그랬는데 이렇게 아, 근데 그 모습을 다시 끌어내고 찾으려다 보니까 그래서 그, 그걸 쌓아야 이, 이 복싱 코치가 이렇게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잖아요. 뭐 아버지도 그렇고 교장 선생님도 그렇고. 그래서 저는 그 유도
사실 삼십 초 줬어요. 아, 좀 마무리 조금만 들어보죠, 그래도. 네, 좋은 연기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 정연 배우는 어, 완전 모든 여배우들의 로망, 홍일점. 네, 어떠, 어땠어요? 연습하면서 많은 남자 배우들이 몸도 좋고 한데 홍일점이라서 좋았던 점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이거 저도 관대 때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홍일점이라서 좋았던 거는 분장실이에요. 저희 분장실이 굉장히 협소한데 다들 벗고 다니거든요. 네, 그래서 정말 황홀하죠. 피곤한데 정말 수백과 같은. 아, 괜찮아요. 그래서 저는 힘들지 않아요.
네. 아, 오죽하면 공연을 보러 온 저희 엄마가 훈이랑 용학이 나오는